안녕하세요. 화성부동산 경매학원입니다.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물건은 어, 수원시 고색동에 있는 고색산업단지 안에 있는 음, 그 근린상가로 되어 있고, 여기는 뭐 오피스텔로 되어 있지만 이 물건 같은 경우 제가 선정해서 여러분들 소개해드린 이유는 지금 가격이 이천팔백구십일만 원까지 떨어졌는데 이 물건 같은 경우 월세가 한 삼십오만 원에서 사십만 원 사이가 됩니다. 그래서 이 물건은 뭐 대출은 안 받더라도 어, 저렴한 가격에 구입을 해서 거의 그 수익률이 십 퍼센트 정도 나오는 거. 그러니까 나는 뭐 대출도 싫고 어, 그냥 소액 투자해서 어, 월세 많이 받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뭐 한 삼천오백, 사천 정도 투입해가지고 월세를 삼십오만 원, 사십만 원 받으면 십 퍼센트 수익률이 나오니까 뭐 다른 거 투자하는 것보다 훨씬 더 괜찮겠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. 그리고 이 물건 같은 경우는 산업단지 안에 있기 때문에 사실 고색산업단지 같은 경우는 음, 뭐 삼성협력회사라든가 국내 중소기업들이 꽤 많이 들어가 있어요. 그런 곳에 사실 뭐 오피스텔이라든가 아니면 주변에 이제 뭐 원룸이라든가 이런 게 굉장히 부족하거든요. 그런데 이 산업단지 안에 이제 그런 용도로 쓸 수 있기 때문에 어, 굉장히 수요가 많다라고 보시면 되고요. 그러다 보니까 뭐 그 금액은 다른 평수에 비해서 이 평수가 좀 작긴 하지만 그래도 사는 데는 전혀 지장 없는 평수다라고 어, 말씀을 드리는데, 이 물건 실제 제가 임장도 다녀왔고요. 어, 그리고 어, 관리비가 얼만큼 밀렸는지 이런 것들도 다 지금 확인을 하고 왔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정확한 정보를 드릴 수 있다라고 하는 거고요. 지금 시작해 볼게요. 자, 이십, 이공이삼 타경 육사칠사고요. 이게 두 개가 물건이 나와 있어요. 그래서 여기 보시면 예, 되게 작은 호실 두 개인데 이거를 먼저 보시면, 자, 고색동에 디에이치 테크타워라고 해서 감정가는 오천구백만 원이고요. 실제 지금 떨어진 가격은 사십구 퍼센트인 이천팔백구십일만 원입니다. 외관은 이 건물 외관은 이렇게 생겼고요. 어, 주거용 오피스텔로 되어 있는데 실제로 이거는 어, 제가 건축물 대장을 띄워봤습니다. 그래서 이거는 주거용 오피스텔로 되어 있는 건 아니고요. 어, 그, 지금 뭐 근린생활시설 상가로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. 사용 승인일이 이천십팔 년 유월 일일이기 때문에 실제로 이 건물 같은 경우는, 어, 신축에 가깝다라고 보시면 되고, 안에도, 어, 되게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조산의 임차 내역은 당연히 없죠. 왜? 뭐 사람이 살고는 있지만 상가로 되어 있기 때문에 예, 없고요. 어, 거래 금액이 육천사백만 원, 예, 육천사백만 원인데 지금 뭐, 예, 많이 떨어졌죠. 사실 이런 거는 삼십오만 원, 사십만 원 받으면 더 이상 뭐 떨어질 것도 없고 안전하게, 예, 구매를 해서 가지고 있다고 해도 최소한 이 금액 이상으로, 어, 받을 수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. 먼저, 어, 위치를 한번 살펴볼게요. 위치. 예, 여기 사진이 좀 나와 있는데 위치를 보면, 자, 어, 요 디에이치 테크타워라고 여기 보시면 이 고색역하고도 멀지 않은 지역이고요. 요쪽 지역들이 여기 보시면 수원 델타플렉스라고 해서 고색 산업단지. 여기서 이제 보면, 어, 예, 그 맵을, 맵을 한번 보면, 자, 지적 편집도로 한번 보면 여기 이렇게 보시면 어, 일반 공업지역 해고 여기 산업단지 내 공업단지로 이렇게 돼 있어요. 그래서 업체들이 꽤, 예, 많이 돼 있습니다. 실제로 여기 보시면 다 이 공장들이 다 들어가 있는 거고요. 제가 거래하는 업체들도 여기 좀 있기 때문에 제가 여기 잘 알고 있죠. 어, 이렇게 돼 있고, 그다음 사진들도 몇 가지 살펴보면, 자, 어, 이렇게 외관이 이렇게 돼 있어요. 외관이 돼 있고 안에, 예, 오백십구 이렇게 돼 있죠. 그리고 여기 보시면 크게 확대를 해보시면 보시면 알겠지만, 예, 어떻게 돼 있냐, 여기 보시면 이쪽 끝에 끝에 있는 호실, 그러니까 다른 호실들은 평수가 좀 큰데 요거는 조금 작은 편이다 라고 어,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어, 그리고 자, 보시면 또 음, 여기 이제 제가 또 뭘 보여드릴 거냐면, 어, 보여드릴 게 있죠. 자, 어, 자, 보여드릴게요. 이거를 보여드리는데, 자, 자, 여기 보시면 이렇게 이제 분양하는 게 돼 있고, 실제로 이렇게, 예, 보시면 애프터 해가지고 이렇게 안에 살 수 있게 주거용처럼, 아, 화장실도 안에 있고요. 그 다음에 복층으로 되어 있고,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주방, 음, 이렇게 다 돼 있어요. 그리고 다른 것들도 좀 보여드리면, 자, 그리고 자, 여기서 여기서 다음으로 딱 보시면, 예, 이렇게, 예, 요 다음으로 보시면 실제로 어, 어, 예, 안에, 안에 사진을 보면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. 근데 이거는 이제 이거보다 조금 큰 평수고요. 어, 좀 작지만 그래도 이렇게 있을 건 다 있다라고 어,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뭐 복층도 이렇게 에어컨이 두 개가 달려 있어요. 상태도 굉장히 좋고요. 이렇게 돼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 물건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에, 두 개가 나와 있는데 오백십구 호, 예, 오 층과 육 층이 나와 있어요. 오 층과 육 층이 있는데, 자, 여기 오 층 같은 경우는 지금 비어 있어요. 사람이 살고 있지 않고요. 육 층은 사람이 살고 있습니다. 그래서 어, 관리비가 오 층 같은 경우는 한 삼백만 원 정도 밀려 있고요. 육 층은 어, 한 달치 정도, 두 달치 정도 있는데 사람이 살고 있기 때문에, 예, 이거는 뭐 크게 신경 안 쓰셔도 되고요. 그리고 오 층 같은 경우는 한 가지가 더 있는 게 뭐냐면, 여기 어, 유리가 좀 파손이 돼 있고, 유리가 파손이 돼 있고, 그리고 어떤 게 있냐면 천장에 약간 무르는 흔적이 있기 때문에 요거는 수리가 필요한데 수리비 정도는 한 백만 원 정도, 그래서 한 사백만 원 정도 추가로 들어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래서 오 번, 육 번은 이렇게, 예, 감안을 해서 입찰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수익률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월세는 삼십오만 원, 그러니까 오백에 삼십오만 원에서 삼백에 삼십, 예, 삼백에 삼십오만 원에서 삼백에 사십만 원 이 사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 한 층에 두 개 호실밖에 없고, 굉장히 작기 때문에 그 뭐 참고적으로 말씀드리면 이거보다 큰 호실은 어, 월세가 사십오만 원에서 오십만 원 사이다라고 이렇게 예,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제가 아, 요 물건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렸고요. 어, 앞으로 더 좋은 물건들 여러분한테 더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물건은 음, 정리를 하자면 내가 소액으로 투자를 해서 월세를 한 십 퍼센트 정도, 수익률 십 퍼센트, 그것도 대출 안 받고 수익률 십 퍼센트면 굉장히 좋은 편이잖아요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한 삼천오백에 삼천칠백에 사가지고, 어, 월세를 삼십오만 원, 사십만 원 받으면 십 퍼센트 이렇게 보는 물건이다 라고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. 어, 지금까지 화성부동산 경매학원이었고요. 저희 교육도 계속 하고 있고, 그 다음에 경매 관련된 상담, 부동산 관련된 상담을 하고 있으니까, 어, 상담이 필요하신 분들, 투자 상담이나 이런 거 필요하신 분들은, 어, 언제든지 연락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지금까지 화성부동산 경매학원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